창세기 카인과 아벨부터 인류의 타락까지 창세기의 주요 사건을 이야기 형식으로 전달합니다. 카인과 아벨의 제물과 첫 번째 살인. 아담과 하와는 에덴에서 추방된 후 두 아들을 낳았습니다. 형은 카인, 아우는 아벨이었습니다. 카인은 땅을 경작하는 농부였고 아벨은 양을 치는 목자였습니다. 그들은 하느님께 제물을 드렸습니다. 하느님께서는 아벨의 제물은 기꺼이 받으셨지만 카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습니다. 카인은 분노에 휩싸였고 결국 들판으로 아벨을 유인하여 그를 죽이고 맙니다. 인류 최초의 살인이었습니다. 하느님께서는 카인에게 그의 죄를 묻고 그를 유리하는 자로 만들지만 동시에 카인의 표를 주어 그를 해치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카인의 후손과 문명의 시작. 카인의 후손과 문명의 시작. 카인은 에덴 동쪽의 놋 땅으로 가서 살았고 그곳에서 아내와 함께 자녀를 낳았습니다. 그의 자손들은 성을 쌓고 도시 문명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아들 에녹의 이름을 따서 성을 이름짓기도 했습니다. 카인의 자손 중 라멕은 두 명의 아내를 두었고 그의 자녀들은 악기와 쇠로 무기를 만드는 문화를 시작하게 됩니다. 인류는 빠르게 문명화되었지만 동시에 폭력과 죄도 함께 퍼져갔습니다. 아담의 또 다른 아들 셋과 그의 자손. 셋과 그의 자손. 아벨이 죽은 후 하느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에게 또 다른 아들 셋을 주셨습니다. 셋은 하느님을 경외하며 살았고 그의 자손들은 하느님과의 관계를 이어가려 노력했습니다. 그의 아들 에노스 시대에는 사람들은 비로소 주님의 이름을 부르기 시작했다고 성경은 전합니다. 셋의 계보는 아담으로부터 노아까지 이어지며 믿음의 혈통으로 구분됩니다. 아담의 계보와 긴 생애. 아담의 계보와 긴 생애. 창세기는 아담부터 셋, 에노스, 케난, 마할라렐, 야렛, 에녹, 므두셀라, 라멕, 노아까지의 계보를 기록합니다. 특히 에녹은 하느님과 함께 걸었고 어느 날 사라졌으니 하느님께서 그를 데려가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므두셀라는 969세까지 살며 인류 역사상 가장 오래 산 인물로 알려졌습니다. 이 계보는 인간의 생명이 길었음을 보여주며 동시에 점점 타락해가는 세상의 분위기를 보여줍니다. 하느님의 아들들과 사람의 딸들. 하느님의 아들들과 사람의 딸들. 사람들이 땅 위에 번성할수록 그들의 죄악도 커졌습니다. 하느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을 보고 아름다워 그들과 결혼하였고 이로 인해 땅 위에는 거인족이 생겨났습니다. 이들은 옛날의 영웅들, 이름난 사람들로 묘사되며 인간 사회에 강력한 영향력을 끼쳤습니다.
그러나 이는 하느님의 창조 질서에 어긋나는 일이었고 세상은 점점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거인족 네피림의 등장과 인간의 타락. 거인족 네피림의 등장과 인간의 타락. 거인족의 등장은 인류 타락의 상징이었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은 항상 악한 생각으로 가득 차 있었고 하느님께서 보시기에 세상은 부패하고 폭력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하느님은 사람을 창조하신 것을 후회하시며 마음 아파하셨습니다. 이것은 인류 전체에 대한 심판의 시작을 예고하는 순간이었습니다. 하느님의 탄식과 홍수 경고 직전의 상황. 하느님의 탄식과 홍수 경고 직전의 상황. 하느님께서는 땅 위에 생명을 없애기로 결심하셨습니다. 하지만 노아만은 하느님의 눈에 들었고 그의 정직한 삶은 이후 이야기에서 큰 전환점을 가져옵니다. 세상은 심판을 향해 가고 있었고 홍수라는 대격변을 통해 하느님은 다시금 세상을 정결하게 하시려는 계획을 세우십니다. 인류는 다시 한번 선택의 갈림길에 놓이게 된 것입니다. 다음 편은 노아와 홍수편을 기대해 주세요.